안녕하십니까. 제주특별자치도농업기술원 이강해입니다. 비료 사용 처방서 활용, 비료 적정 사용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농업인들이 비료 사용 처방서를 발급받는 절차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농업인들이 토양 시료를 채취한 후 가까운 농업기술센터에 방문하여 분석 의뢰를 하게 되면 과학영농분석센터에서 토양 검정을 실시합니다. 토양 검정이 완료되면 우편, 메일, 모바일 등으로 시비 처방서를 발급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발급받은 시비 처방서의 토양 검정 결과와 비료 추천량을 확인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비료 사용 처방서는 인터넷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는데 흙토람 사이트로 들어오시면 비료 사용 처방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서 토양 검정 정보를 클릭하시고 주소를 검색한 다음 하단의 처방서 버튼을 누르시면 비료 사용 처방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비료 사용 처방서는 크게 세 개 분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작물, 면적 등의 경작지 정보와 토양통, 토양 특성 등의 토양 정보를 알 수 있는 경지 현황입니다. 두 번째, 토양의 이화학적 특성에서는 토양 검정 결과를 바탕으로 양분의 적음, 적정, 많음 정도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비료 추천량 부분에서는 퇴비, 석회질 비료, 화학비료의 실제 면적당 사용량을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경지 현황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작물과 토양통 정보입니다. 제주도의 대표적인 작물인 감귤의 경우 수령 및 토양 종류에 따라 비료 사용량이 다릅니다. 그리고 제주도에는 육십육 개 토양통이 있는데 토양통별로 토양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작물 정보, 토양 종류, 토양 특성에 대해 알고 계시면 효율적인 토양 및 시비 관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토양의 이화학적 특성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토양 산도는 적정 범위가 오 점 오에서 육 점 오 사이인데 이보다 낮거나 높은 경우 작물이 양분을 흡수하기 어려워집니다. 제주도 토양은 적정 범위보다 높은 경우보다 낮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때에는 석회질 비료를 사용함으로써 피에이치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유기물은 양분을 담을 수 있는 그릇 역할을 하며 유기물 함량이 낮으면 토양 물리성도 좋지 않습니다. 따라서 유기물 공급을 위해 퇴비를 처방합니다.
다음은 비료 성분으로 공급되는 유인산, 칼륨, 칼슘, 마그네슘입니다. 이들 성분은 적정 범위보다 적은 경우에는 작물 생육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지 않고, 반대로 적정 범위보다 많은 경우에는 과잉 피해가 나타날 수 있으므로 비료 추천량에 따라 적정 비료 사용량을 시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전기전도도는 양분의 집적 정도를 알 수 있는 항목입니다. 비료를 과다하게 사용하게 되면 염류가 집적되는데, 심한 경우 비료 성분 유효화가 지연되고 작물은 활력 및 흡수력이 약화됨으로써 결국에는 생육이 불량해지면서 수량 감소를 야기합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적정량의 비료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며 녹비 작물을 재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세 번째, 토양 검정 결과에 따른 비료 추천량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퇴비는 혼합 가축분 퇴비, 오분 퇴비, 돈분 퇴비, 계분 퇴비 네 종류가 있고, 퇴비 종류별로 양분 함량이 달라 사용량이 다르므로 네 종류 중 한 가지를 선택하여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석회질 비료는 대표적으로 석회고토, 소석회 등이 있습니다. 토양 산도가 육 점 오보다 낮은 경우 피에이치 개선을 위해 석회질 비료를 사용합니다. 화학비료는 복합비료를 선택하거나 단일 비료 종류별 각 한 가지를 선택하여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단일 비료 중 질소질 비료는 요소와 유한, 인산질 비료는 용성인비와 용과린, 칼리질 비료는 염화칼리와 황산칼리가 대표적입니다. 복합비료의 성분 비율은 질소, 인산, 칼리 순으로 표기합니다. 이십일 복합비료의 경우 질소 비율은 이십일 퍼센트로 한 포당 질소 성분량은 사 점 이 킬로그램이며 인산과 칼리 비율은 십칠 퍼센트로 성분량은 삼 점 사 킬로그램입니다. 마지막은 십이 처방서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인 실제 비료 사용량을 확인하는 부분입니다. 실제 비료 사용량은 토양검정 결과에 따른 필요 성분량, 비료 종류별 성분 비율, 그리고 농경지 실제 면적 등을 자동으로 계산하여 제시해줍니다. 위표를 예로 들면 실제 면적 이천사백칠십오 제곱미터에 밑거름으로 이십일 복합비료를 이용할 때에는 팔십칠 킬로그램, 약 네 포를 시비하시면 되겠으며, 웃거름으로는 질소 성분이 십팔 퍼센트, 칼리 성분이 십육 퍼센트인 엔케이 비료 백이 킬로그램, 약 다섯 포를 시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십이 처방서에 제시되지 않은 비료를 사용할 때에는 아래 계산식을 참고하시면 되며, 이와 관련하여 질의사항이 있을 경우 가까운 농업기술센터에 문의하시면 성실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농업 생산성 유지와 토양 환경 보전을 위해서는 적정 비료 사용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